Let's Twinkle. 안녕하세요. 빛나보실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면접을 준비할 때 어떤 식으로 공부했는지에 대해서 선생님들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다 다루지는 못할 것 같고요. 정책 1에서 1-1 정도만 한번 보려고 하고, 제가 시간이 된다고 하면은 모든 정책들을 한번 짚어보는 영상을 제작을 해보고, 오늘은 1-1 중점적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이 정책 시책을 공부하실 때 전체적인 흐름을 잡아가시는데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교육 주요 업무 계획에서 정책 1, 학교 자율과 책임으로 역량을 키우는 교육이고, 그 중에서도 1-1인 역량 기반 교육 강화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책 추진 방향, 이거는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추진 성과 같은 경우에도 그냥 가볍게 읽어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을 지원을 했다 이런 거를 선생님들이 외우실 필요는 없으니까요. 선생님들이 보실 거는 이런 부분인데요. 질문과 탐구 중심 수업을 내실화하려고 이제 노력을 했대요. 초등과 중등 모두 해당이 됩니다. 사유하는 학생, 깊이 있는 수업 확산, 그리고 이제 질문하는 학교, 선도학교를 운영했다고 하는데요. 질문하는 학교는 이제 점차적으로 확장해 나가는 것 같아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도 내년에 질문하는 학교에 선정이 돼서 이제 진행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깊이 있는 수업이란 어떤 것인지 한번 연수도 듣고 선생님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을 기회가 된다면 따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유하는 학생, 깊이 있는 수업 확산이 있고, 질문과 탐구가 일상화되는 깊이 있는 수업 시스템을 구축을 하려고 하고 있대요. 근데 이제 면접 질문이 뜻을 말하시오, 이런 것이 무엇인지 설명하시오라고 절대 절대 나오지 않거든요. 전체적인 것을 묻고 이제 거기에 시책을 녹여내는 게 키포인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하실 것은 어떻게 할 것인가거든요. 사유하는 학생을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깊이 있는 수업을 확산시키기 위해서 선생님들이 선생님들의 위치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가를 고민해 보셔야 돼요. 선생님들이 담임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교과 교사이실 수도 있고, 비교과이실 수도 있잖아요. 자신의 각자 위치에서 자신의 수업을 진행할 때 질문과 탐구가 일상화되는 것이, 그런 수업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을 할 수 있을지 선생님 수업 측면에서 고민을 해보시고 답안을 꼭 생각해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시책을 공부할 때는 그런 부분을 여기에다 정리해보시고 선생님 스터디원들과 이제 공부를 하실 때도 이런 부분에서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고 각자의 답안을 정리해보고 적어보시는 시간을 가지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답안을 공유해보고 어떤 부분에서 이제 서로 답안을 피드백해주는 과정을 가지면 더 좋겠죠. 그리고 이제 평가 부분에서는 학생의 역량과 주도성을 기른 학생 평가를 강화한다고 하는데요. 교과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학생 평가를 하실 거고, 이제 비교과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학생 평가를 하지는 않으실 건데, 어찌 됐건 학생의 역량과 주도성을 길러주기 위해서는 어떤 방향으로 이제 수업이나 학생 생활 지도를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이것도 어떻게 초점을 맞춰서 답안을 한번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생 맞춤형 피드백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하면 학생 맞춤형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을까 한번 고민해 보시고, 유아랑 놀이 중심 같은 경우에는 유치원 선생님들이 준비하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유아교육과 이렇게 초등, 중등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대부분 지금 저의 영상을 보신 선생님들은 유아는 많이 없으신 것 같고, 이제 비교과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중등 선생님들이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 초등이랑 중등 이렇게 써 있으니까 이런 유아교육과는 패스하시고 이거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교의 자율적 교육과정 설계 운영이잖아요. 여기 자율이란 키워드가 나오는데 경기 교육의 3기조가 뭐였죠? 자율, 균형, 미래죠. 이거는 임태희 교육감님이 당선 이후부터 계속 강조하시는 3대 기조라서 꼭 아셔야 되는데요. 그거랑 관련해서 학교 자율적 교육과정을 설계하고 운영하는 것에 대해서도 이제 중점적으로 <clears throat> 경기 교육이 추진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학생 주도성을 키우는 교육과정을 운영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제 하고 싶으신 그런 교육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만약에 본인이 학교 자율 교육과정을 설계하고 운영하는 입장이 됐을 때 어떤 교육과정을 운영하면 좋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고민해 보시고 답안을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학생 주도성을 키우는 교육과정에서 학생의 삶의 힘을 기르는 교육과정을 운영한다고 해요. 그래서 단순히 지식 전달이 아니라 학생이 주도성을 키워서 자신의 삶과 연계되는 그런 교육이 이루어지려면 본인의 교과와 어떻게 연계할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리해 보시는 시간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질문과 탐구 중심 수업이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질문하는 학교도 이제 본격적으로 운영된다고 했고요. 그래서 사유하는 학생, 사유가 생각한다는 거죠. 사유하는 학생 깊이 있는 수업을 위해서는 이제 다양한 질문 기법 같은 탐구 중심 프로젝트가 있는데 실천 사례 공유를 활성화한대요. 근데 지금 선도학교가 이미 2025년에 운영됐기 때문에 그 사례가 있을 거란 말이죠. 이런 사례 같은 거는 찾아보고 선생님들끼리 스터디할 때 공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사유하기 위해서 생각해보는 수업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수업을 하면 좋을지 선생님들만의 수업 방식을 한번 고민해보시고, 그리고 깊이 있는 수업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셔야 합니다. 꼭. 그리고 삶의 맥락에 기반한 깊이 있는 수업으로 이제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역량을 강화한대요. 그래서 삶의 문제를 해결하고 역량을 기르는 교과 융합 수업을 활성화한다고 써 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양한 삶의 문제가 있겠죠. 근데 이제 저는 보건이기 때문에 보건과 연계해서는 저는 이런 부분을 많이 했어요. 건강습관 프로젝트. 그래서 아이들이 건강에 있어서 삶의 문제가 많이 있을 거잖아요. 예를 들면 요즘 아이들은 자극적인 음식을 많이 먹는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죠. 그럼 자신의 이제 건강적인 문제를 한번 쭉 돌아보고, 아, 나는 내 건강 습관을 살펴봤는데 그런 자극적인 음식을 먹는 게 내 삶에, 내 건강에 문제인 것 같아. 그럼 그거를 한번 돌아보고 프로젝트 수업으로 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면 개선시켜 나갈 수 있을까 한번 아이들과 프로젝트형 수업으로 진행해보는 거를 많이 활용을 했었고요. 교과 융합 수업으로 이제 진행을 한다고 하면은 뭐 이런 식습관이 문제라고 하면은 이거는 어떤 교과랑 연계할 수 있을까요? 영양교과와 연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양 선생님과 어떻게 하면은 융합 수업을 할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보건과 연계돼서 안전과 관련된 교육도 많이 할 수 있는데요. 학생들이 이제 학교 생활에 있어서 자신의 안전을 위협하는 부분을 이제 찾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전신문고가 국가 차원에서도 신문고에 이제 신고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학교의 안전신문고를 활용해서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하면 개선할 수 있을지 뭐 학생에게 건의한다든지 이런 다양한 방법이 있겠죠. 그런 프로젝트를 이제 선생님들이 생각을 해보시고 그런 수업을 어떻게 구상을 할지 선생님들만의 그런 수업 방안을 고민을 해보시는 거예요. 다양한 방안이 있겠죠. 뭐 과학 교과에서도 사회 교과에서도 문제를 해결하는 거는 다양한 단원에서 다양하게 수업을 진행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들만의 깊이 있는 수업, 문제를 해결하는 수업은 어떻게 할 수 있을지 한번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밑에 개념이 나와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 개념은 경기도교육청이 중점을 두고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개념 정도는 숙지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이런 단어가 나왔는데 선생님이 이게 뭐지 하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경기도 교사를 준비하시는 선생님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달달 외워서 설명할 정도는 아니더라도 깊이 있는 수업이란 어떤 것인지, 경기 탐구 수업 공동체, 그리고 질문하는 학교가 어떤 것인지에 대한 개념을 한번 잡고 가는 개념으로 꼭 꼼꼼히 한 번 정도는 읽어보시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학습을 평가 강화, 아까 2024년도에 그 성과에도 잠깐 언급이 됐었는데 2025년에는 어떻게 하겠다라는 그런 계획이에요. 그래서 교과별 맞춤 평가를 어떻게 할지 선생님들의 교과와 관련해서 학생의 역량과 주도성을 기른 학생 평가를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교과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평가를 하시기 때문에 그동안 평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셔서 어렵지 않을 수 있는데 만약에 내가 보건이면은 아니면 뭐 비교과 사서 영양 상담 선생님들 있잖아요. 그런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나는 학생 평가니까 난 평가자가 아니니까 그냥 넘어가면 될까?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학생의 역량과 주도성을 길러주기 위해서 어떻게 접근을 할 수 있을까? 이게 평가라는 게 꼭 점수 매기는 게 아니라 학생들이 성찰하고 돌아보고 그런 과정도 충분히 평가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앞서서 제가 건강 습관 프로젝트를 이제 자주 답안으로 썼었는데 이런 부분에서 프로젝트 수업을 한다고 하면은 학생 평가를 이제 역량과 주도성을 기르는 방향으로 여기서는 건강 습관, 자기 주도성, 건강 관리 역량 이런 거를 저는 플래너 같은 거를 활용해서 아니면 뭐 다양하게 요즘은 학습 밴드를 활용하거나 다양한 뭐 하이러닝 이런 플랫폼들이 있죠. 이런 거를 활용해서도 이제 학생들의 역량과 주도성을 기르는 방법으로 이런 것도 평가에 충분히 해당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통해서 이제 비교과 선생님들도 평가를 진행을 하겠다. 이런 것들을 답안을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맞춤형 피드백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피드백을 제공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학생의 학습과 성찰을 통한 성장 지원을 위한 맞춤형 피드백을 운영한대요. 이거에 대해서 다양한 답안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본 사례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배움노트 같은 그런 노트를 활용하면은 매 수업 시간마다 학생이 배운 것을 작성하고 여기에 피드백을 제공하면 학생이 잘 학습하고 있는지도 확인을 할 수 있고 학생이 스스로 그 학습 내용에 대해서 성찰을 할 수도 있겠죠. 이런 부분을 이게 꼭 정답이 될 수는 없고 선생님들만의 더 좋은 답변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피드백을 제공할 것인가 나만의 방법을 고민해보시고 한번 정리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유아교육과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그리고 맞춤형 교육 확대인데요. 이런 부분은 한번 읽어보시고 넘어가시고 학생의 학습 선택권 강화를 위해서 자유학기제, 중학교는 자유학기제를 운영했고 고등학교는 고교학점제를 운영을 했구나 이렇게 보고 넘어가시고 기초학력 보장에 있어서 이제 이런 노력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경기도 교육청 차원에서 학교 밖 지원으로 이런 기초학습 지원센터나 경기도 교육청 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고 교실 안 그리고 학교 안에서도 이런 더 잘하는 프로젝트나 두드림 학교 교과 보충, 튜터 운영을 실제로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연합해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아이들의 기초학력 보장을 할 수 있을까 현장에서 많이 실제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때도 이제 담임으로서, 교과 교사로서, 비교과 교사로서 어떻게 지원할 것인가에 대해서 꼭 생각해 보시고 정리해 보시는 과정이 필요해요. 예를 들면 담임으로서는 학생이 학교 생활을 적응을 잘 하고 있나, 아니면은 전반적으로 학습에 어려움은 없나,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하고 이제 협력을 할 수 있겠죠. 어떤 교사의 위치에서든지 협력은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거든요. 그래서 담임으로서도 이제 학생을 바라볼 때 한 측면만 보게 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교과 선생님이나 비교과 선생님이 보시는 다른 다양한 측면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부분을 협력해서 한 아이를 보게 되면 되게 다각적으로 아이를 분석하고 어떻게 지원해줄지 다각적으로 이제 파악을 하고 협력해서 더 좋은 방향으로 아이를 지원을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내 위치에서 어떻게 지원을 할 것인가, 협력해서 지원을 할 건데 나는 뭐 담임교사로서 아니면 뭐 영어 교사로서 아니면 국어 교사로서 아니면 보건교사로서 어떻게 아이를 지원해 줄 수 있는가, 자신의 전공 기반에서 학생을, 아 이거는 <laughs> 의학용어인데요. 가까이에서 이제 관찰을 하고 협력해서 맞춤형 지원을 하겠다라고 선생님들이 답안을 정리를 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저는 보건교사로서 아이가 뭐 건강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정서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러면은 이제 학교 안 지원해서 두드림 학교나 이런 거는 선생님들이 협력해서 아이를 지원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두드림 학교에 이제 참여를 해서 아이의 정서적인 문제나 아니면 건강적인 문제 때문에 기초학력이 떨어진 것이라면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보건교사로서 학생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답안을 정리를 하시면 되고요. 실제로 이제 학교 현장에서 문제 있는 아이는 어떤 선생님이든지 눈에 좀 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 자주 보지는 않지만 눈에 띈다 하면은 다른 선생님들도 이제 뭐 특수 선생님도 그렇고 담임 선생님들도 그렇고 전담 선생님들도 그렇고 다 말씀을 하세요. 그럼 이제 점심시간이나 아니면 뭐 회의 시간이나 협의하는 선생님들의 만남의 장이 있는 장에서 꼭 그런 아이들은 이야기가 나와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지원할지 방안을 이제 간단하게 논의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사담 측면이고 가볍게 얘기하는 느낌이고, 여기 나와 있는 두드림 학교나 이제 뭐 튜터 운영이나 이런 실제로 운영되고 있는 프로그램들이 있잖아요. 이런 프로그램들 명칭을 활용해서 답안을 말씀을 하시면, 아, 이 선생님이 경기 교육에 관심이 있구나, 그리고 시책을 어느 정도 숙지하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주실 수 있거든요. 선생님들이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면접관 분들은 장학사님도 계시고 뭐 교장, 교감 선생님도 계시고 일반 교사 선생님들도 계세요. 근데 이 선생님들이 뭐 시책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있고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되게 잘 알고 열심히 이런 시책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선생님들도 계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어찌 됐건지 경기 교육에 관심을 가지고 이런 단어를 활용해서 말씀을 하신다면 느낌부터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시책의 내용들은 달달달 암기해서 내가 그 사람들 앞에 가서 뽐내는 느낌이 아니라 저 이런 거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단어 활용해서 한번 답안 말해볼게요 라는 느낌으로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문화 학생인데요. 다문화 학생 지원은 이제 그 경기교육 3대 기조 자유균형 미래에서 균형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 균형이라는 단어를 활용해서 답안을 하시면 좋고요. 소외되지 않는 교육. 다문화 학생들이 사실 이제 다문화다 보니까 학교 적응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 학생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신경 써서 이제 어떻게 교육을 할 수 있을지 대해서 답안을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 위치에서 어떻게 교육을 지원할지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다국어로 가정통신문을 작성한다든지 아니면 다문화 소개 프로그램을 진행한다든지 이런 교육 프로그램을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이제 사회는 문화 같은 것을 다루니까 문화적 차이점이 어떤 게 있을지 아이들과 프로젝트 수업 그런 걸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체육은 이제 체육 놀이, 다양한 문화에, 다양한 국가에 어떤 놀이가 있을까 한번 아이들이 알아보고 직접 소개를 하던지 그리고 같이 해보는 것까지, 체험까지 진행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보건 같은 경우에는 저는 다양한 건강 민간요법이나 이제 건강 음식 이런 거를 소개하는 걸 해보면 좋겠다라는 답안을 좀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음식 같은 경우에는 또 영양이랑 연계되어 있으니까 이게 융합교육도 될 수 있잖아요. 여기 융합교육과니까 융합교육을 좀 강조하는 거에서 나온 시책이죠. 그래서 영양과 연계해서 음식 문화를 소개한다든지 이제 직접 만들어서 먹어본다든지 뭐 학부모를 초청한다든지 다양한 구체적인 방안이 있겠죠. 이런 방안에 대해서 선생님들만의 답안을 정리해보시고 답변하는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소외되지 않고 서로 어울리면서 함께 배우며 이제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성장을 도모하겠다, 이런 식으로 답안을 정리해 나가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특수교육 같은 경우에는 특수 선생님들의 좀 포커싱 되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서 이런 부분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2025년 추진 내용 같은 경우에는 아까 나온 거랑 거의 비슷하고 자유학기제나 고교학점제 같은 경우에는 어떤 개념인지는 선생님들이 알고 가셔야 돼요. 이제 학교 자율시간 같은 경우에도 어떤 건지 개념 알고 가셔야 하고요. 이런 개념까지는 제가 짚어드리진 않을게요. 그리고 이제 지역 주도형 교과 특성화, 교과 중점학교 운영 확대인데요. 이것도 그 자균미 경기 3대 기조 중에 자율에 해당이 돼요. 지역에 맞게 맞춤형으로 진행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율적으로 운영하는 거고요. 근데 선생님들이 그 면접 보실 때는 어떤 지역에 발령 받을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뭐 이천에 발령을 받으면은 도자기를 활용해서 뭐 휴먼 라이브러리를 활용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해도 너무 특정 지역에 포커싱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답변을 하시기보다는 포괄적으로 어느 지역에 발령이 나도 나는 이렇게 활용을 할 것이다, 이렇게 교과 이제 교육을 운영할 것이다 라고 포괄적으로 답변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지역 특산물을 활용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시거나, 뭐 예를 들면 뭐 어디 어디 지역에 뭐가 유명한 것처럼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거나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지역의 환경센터를 찾아보고 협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학생들과 환경교육을 할 때 이제 그런 센터의 도움을 받아서 학생들의 폭넓은 교육을 할 수 있도록 연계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포괄적으로 답변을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예술교육 같은 경우에도 지역 내 예술인이 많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예술인들을 찾아서 연계하겠습니다. 근데 그 이전에 교육감님 바뀌기 전에는 사람책이라는 단어를 많이 썼는데 이거를 이제 안 쓰고 휴먼 라이브러리로 이제 단어를 좀 많이 쓰시더라고요, 임태희 교육감님이. 그래서 휴먼 라이브러리가 사람책이랑 똑같은 말이긴 한데 이런 단어 쓰면 이 사람 경기교육에 좀 관심 있네, 시책 좀 아네, 이런 느낌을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단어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은 아까 그 성과 부분에서 좀 구체적으로 말을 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문화 학생도 아까 좀 깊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변화한 게 있나 한번 쭉 읽어보고 그 정도로 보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쭉쭉쭉 넘어가고, 그리고 이제 IB 프로그램인데요. IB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임태희 교육감님이 이제 취임하고 나서 중점적으로 이렇게 밀고 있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IB와 관련해서는 어떤 프로그램인지 개념부터 지금 현재 어떻게 추진되고 있는지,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선생님이 발령 나신 학교가 IB 운영하는 학교일 수 있잖아요. 그 안에서 내가 어떻게 위치하고 어떤 수업을 진행할 수 있을지, 아니면 학생들과 내가 담임을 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아이들과 학교 생활을 진행할 수 있을지, IB 프로그램을 운영하는데 내가 어떻게 참여할 수 있을지, 이거에 대해서 꼭 깊게 생각해 보시고 정리해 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IB 프로그램은 이제 처음에는 되게 감도 안 오고 해서 저도 면접 준비할 때 좀 어려움이 있었던 부분이거든요. 근데 지금 선도학교도 되게 많이 운영하고 있고 성과가 발표된 게 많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은 이제 교육청 홈페이지나 아니면은 학교에서 뭐 발표된 그런 자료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이제 확인을 해보시고 선생님들이 이해하시는 데 도움을 받고 IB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꼭꼭 잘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1은 여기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다른 정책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기본적인 틀은 다 똑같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시책 읽어보시고 어떻게 하면 이제 나랑 접목해서 운영을 할 수 있을지 고민을 해보고 답안을 정리해보고 그리고 이제 그걸 말하는 연습을 해서 내 것으로 만드는 활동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어느 정도 감이 오셨겠죠. 그래서 선생님들이 면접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빛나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